고맙습니다. 신학교에서 이제 공부를 할 때 수업 내용들이 다 기억에 남았으면 좋겠지만 어, 잊은 것이 훨씬 더 많은데요. 어, 그런데 또 어떤 수업은 어, 기억에 남을 뿐만 아니라 어, 제 삶을 변화시키는 수업도 있었습니다. 음, 교수님께서 이제 성경 말씀을 어, 가르쳐 주실 때 그 말씀이 제 가슴을 울리고 또 제 삶에 지대한 영향을 끼칠 때가 있었는데요. 그 중 하나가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예. 제가 참 많은 은혜를 받았던 이 말씀을 오늘 성도분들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신앙생활을 오래 하신 분들이라면 안식일을 지키는 것에 대해서는 아주 민감하게 여기실 거라 생각이 듭니다. 저도 어렸을 때부터 주일을 지키는 것에 대해서는 아주 철저하게 교육을 받았던 기억이 있는데요. 어, 주일에 교회에 안 가는 걸 상상할 수 없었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우리도 이렇게 주일을 지키는 것을 중요하게 생각하지만 사실 이스라엘 사람들이 안식일을 지키는 것은 더 남다릅니다. 목숨을 걸고 안식일을 지키거든요. 단순히 안식일에 교회에 가냐 마냐를 넘어서 안식일에 해도 되는 일과 해서는 안 되는 일을 수백, 수천 가지로 상세히 규칙을 정해놓고 그것을 철저하게 지키는 거죠. 오늘 말씀은 그렇게도 안식일을 목숨 걸고 지켰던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의 제자들을 지적하는 장면이 등장합니다. 어, 일 절에 보니까요. 어, 예수님은 지금 제자들과 밀밭 사이로 지나가고 계십니다. 어, 이날은 안식일이었는데요. 그때 제자들이 배가 고팠는지 이삭을 잘라 먹습니다. 이 모습을 보고 바리새인들이 말하는 거죠. 이 절인데요. 제가 읽어드립니다. 바리새인들이 보고 예수께 말하되 보시오, 당신의 제자들이 안식일에 하지 못할 일을 하나이다. 제자들이 이삭을 잘라서 먹는 행위는 일종의 추수에 해당하는 행위입니다. 어, 안식일에 일을 하면 안 되는데 어, 제자들이 추수하는 일을 했으니까 바리새인들은 그들이 안식일법을 어겼다고 말하는 거죠.
어, 예수님은 바리새인들의 이러한 주장에 대해 아주 흥미로운 답변을 해주시는데요. 삼 절부터 오 절까지의 말씀 제가 한번 읽어드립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다윗이 자기와 그, 그 함께한 자들이 시장할 때에 한 일을 읽지 못하였느냐? 그가 하나님의 전에 들어가서 제사장 외에는 자기나 그 함께한 자들이 먹어서는 안 되는 진설병을 먹지 아니하였느냐? 또 안식일에 제사장들이 성전 안에서 안식을 범하여도 죄가 없음을 너희가 율법에서 읽지 못하였느냐? 예수님은 지금 두 가지 예를 제시합니다. 어, 먼저는 다윗이 진설병을 먹은 사건, 어, 두 번째는 제사장들이 안식일에 일하는 것, 두 가지죠. 그리고 이 두 사건이 다 죄가 없다 말씀하시는 겁니다. 왜 예수님이 죄 없다 하시는지 한번 이 두 이야기들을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다윗의 이야기는 이렇습니다. 사울이, 사울이 다윗을 이제 죽이려는 사실을 알고 다윗이 놉이라는 지역으로 도망갑니다. 배가 고팠던 다윗과 그 일행은 어, 거기서 제사장 아히멜렉을 찾아가서 음식을 좀 달라고 하죠. 마침 그날이 안식일이었고 어, 안식일마다 새로운 진설병을 놓고 이전에 놨던 진설병은 꺼내놓거든요. 그래서 제사장 아히멜렉이 꺼내놓은 그 진설병을 다윗에게 주게 됩니다. 어, 예수님은 안식일에 제사장들만 먹는 진설병을 다윗이 먹은 이 사건, 이것을 죄가 아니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어, 또 다른 이야기는 제사장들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제사장들은 안식일에도 제사를 드리며 하나님께 예배해야 했어요. 우리가 민수기 이십팔 장 구 절과 십 절을 보면은 이런 말씀이 나와 있는데요. 자막을 참고해 주시고, 안식일에는 일 년 되고 흠없는 숫양 두 마리와 고운 가루 십분의 이의 기름 섞은 소제와 그 전제를 드릴 것이니 이는 상번제와 그 전제 외에 매 안식일의 번제니라. 제사장들은 안식일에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일을 해야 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이러한 경우를 예로 드시면서 안식일에 제사장이 예배를 드린다고 그게 죄가 될 수 있겠느냐? 그럴 수 없다. 이런 말씀 하시는 거죠. 예수님의 이 두 이야기 모두 안식일을 범했지만 죄가 될 수 없는 사랑, 상황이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사실 예수님의 이 이야기를 들었어도 금방 수긍이 되진 않습니다. 왜냐하면 바리새인이라면 이런 반박이 나올 것 같아요. 아니, 다윗이 왜 죄가 없습니까?
제사장만 먹을 수 있는 진설병 먹었는데 다윗이 제사장도 아닌데 왜 죄가 없습니까? 그리고 제사장들이 안식일에 일을 하는 건 하나님이 특별히 제사장들에게만 주신 특권인데 이게 제자들이 안식일 범한 것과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제자들이 제사장입니까? 제자들은 제사장들처럼 무슨 특권을 가진 것도 아니지 않습니까? 이렇게 반박할 수 있겠죠. 그런데 왜 예수님은 안식일과 관련하여서 이 두 가지 상황을 예로 드셨을까요? 사실 이 말씀을 이해하기 위해서 예수님은 육 절에서 힌트를 주십니다. 육 절의 말씀은 우리 성도님들이 한번 읽어볼 텐데요. 시작! 성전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다. 예수님 자신을 가리키고 있죠. 예수님은 지금 두 사건을 말씀하신 뒤에 성전을 강조하십니다. 다시 말해 앞서 제시한 이야기들의 핵심 단어는 바로 성전이었던 거죠. 다윗이 제사, 다윗이 제사장이 맞냐 아니냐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제자들이 제사장이 맞냐 아니냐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지금 이 두 사건이 일어나는 장소가 어디냐가 중요한 거죠. 다윗이 진설병을 먹은 장소가 어디죠? 사 절에 보면 다윗이 지금 어디로 들어가죠? 어디로 들어가나요? 하나님의 전으로 들어갑니다. 또 오 절에 보면 안식일에 제사장들이 지금 어디에 있죠? 성전 안에 있습니다. 다윗이 진설병을 먹은 것이 죄가 되지 않는 것은 그 장소가 성전이기 때문입니다. 제사장들이 안식일에 제사를 드리는 것이 죄가 되지 않는 것은 그들이 제사장이기 때문이 아니라 제사를 드리는 장소가 성전이기 때문입니다. 성전엔 누가 찾아옵니까? 죄인들이 찾아오죠. 자신들의 죄를 자복하기 위해 자신들의 죄를 대신할 어린 양을 가지고 성전을 찾아옵니다. 하나님은 그들을 성전으로 부르세요. 왜죠? 그들의 죄를 용서하시기 위해 부르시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은 칠 절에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나는 자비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하신 뜻을 너희가 알았더라면 무죄한 자를 정죄하지 아니하였으리라. 성전으로 찾아오는 죄인들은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를 소망하며 찾아옵니다. 만약 긍휼과 자비를 생각하지 않고 형식적인 제, 제사만을 위해 성전을 찾아왔다면 그 사람은 하나님께 죄사함을 기대할 수 없을 것입니다. 죄사함과 긍휼과 자비를 소망하며 성전을 찾는 자들을 하나님께서는 결코 정죄하지 않으신다는 것이죠. 그런데 예수님은 바로 그 성전보다 더 크신 분이십니다. 구약의 성전은 예수님의 그림자였을 뿐입니다. 예수님이 친히 성전이 되시고 성전보다 더 큰 이가 되셔서 이제 우리가 예수님 안에 있을 때 결코 정죄함이 없는 것입니다. 로마서 팔 장 일 절과 이 절의 말씀 우리가 함께 읽었으면 좋겠는데요. 시작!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느니라. 아멘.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죄를 대신 짊어지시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죠. 우리의 죄를 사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 우리가 그분 안에 있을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더 이상 정죄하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내 안에 여전히 남아있는 죄를 보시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를 보시며 나를 정죄하지 않으시기 때문입니다. 제자들은 지금 누구와 함께 있습니까? 예수님과 함께 있습니다. 성전보다 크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기 때문에 안식일을 범해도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정죄하지 않으시는 겁니다. 예수님은 팔 절의 말씀으로 이 주제를 마무리하십니다. 팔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인자는 안식일의 주인이니라 하시니라.
아멘. 인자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죠. 그 예수께서 안식일의 주인이 되신다고 합니다. 우리의 죄를 사하시고 더 이상 우리를 정죄하지 않으시는 예수님이 안식일의 주인이 되십니다. 안식일의 주인이 예수님이라면 안식일은 그 주인이 가지는 목적과 방향과 가치와 기준이 담겨있는 날이라 할 수 있겠죠. 그리고 그 주인의 안식으로 우리를 초청하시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안식일은 예수님 안에서 죄사함을 얻은 자들이 안식의 날로 초청받아 더 이상 우리를 정죄하지 않으시는 그 은혜와 사랑을 경험하는 날입니다. 안식일의 법에는 이러한 취지와 의도가 담겨 있는 거죠. 정죄함으로부터 해방되어 기쁨과 회복과 구원을 경험하는 것이 참된 안식을 누리는 것입니다. 이처럼 안식법의 취지 자체가 정죄함으로부터 해방인데 바리새인들은 오히려 안식일을 지킨다고 말하면서 남을 정죄하고 있었던 거죠. 예수님은 그런 바리새인들을 향해서 정죄 행위를 하는 너희가 도리어 안식일을 범하고 있음을 지적하고 계시는 겁니다. 이 말씀의 의미를 어, 신학교에서 배우면서 안식일을 지킨다는 것의 의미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 나는 과연 참된 안식을 누리고 있었던 것일까? 평생 신앙생활을 하고 교회를 다니고 주일을 지킨다고 하면서 과연 나는 주님의 안식에 참여하며 정죄함이 없는 복된 날로서 안식일을 지키고 있었는가? 제 자신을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그동안 교회를 다니면서 무수하게 정죄하는 마음을 가졌던 제 자신이 참으로 부끄럽게 느껴졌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어 제가 마음에 새긴 이후로는 어 주일에 누군가를 정죄하거나 미워하거나 비판하는 마음을 가지지 않고자 하는 마음으로 지금까지 지내고 있는데요.
물론 쉽지 않습니다. 어, 때론 누군가를 보며 때론 또 어떤 상황에 마주하면서 정죄함이 불쑥 어, 튀어나올 때가 있습니다. 어, 그럴 때마다 오늘의 말씀을 생각하는 거죠. 주께서 나를 정죄하지 않으셨는데 내가 누군가를 어, 정죄해서는 안 되는 것인데 주님, 제 마음에 긍휼함을 더하여 주세요. 이렇게 다시금 주님께 은혜를 구하면 다시금 어, 기쁨으로 또 안식일을 누리게 하실 때가 많습니다. 우리 성도분들에게 묻겠습니다. 어, 참된 안식을 누리고 계십니까? 오늘 하루 종일 예배도 드리고 봉사도 했는데 혹여 그 자리에서 누군가를 정죄하는 마음은 없었습니까? 참 우리들의 어, 마음이 정말 연약해서 교회 안에서도 정죄하는 마음이 불쑥불쑥 찾아옵니다. 아, 오늘 목사님 설교는 왜 이렇게 어려울까? 어, 오늘 저 권사님 옷은 왜 저렇게 입고 왔나? 아, 오늘 또 자막이 실수가 왜 이렇게 많은 거야? 이렇게. 음, 아, 저 아이는 슬리퍼를 신고 교회에 찾아오다니. 도대체 부모가 누굴까? 아, 저 집사님 때문에 내가 상처받았는데 하나님 저 집사님 좀 어떻게 좀 해주세요. 분명 우리는 안식을 누리기 위해 어, 이 예배의 자리에 찾아왔는데 우리의 시선과 관심이 온통 다른 곳으로 향해 있을 때가 많습니다. 그것도 누군가를 정죄하는 눈짓, 손짓, 발짓이 우리 마음에 가득한 거죠. 나의 죄를 사하시고 나를 정죄하지 않으시는 그 구원의 기쁨은 누릴 시간이 없습니다. 우리의 눈과 귀가 여기저기를 살피느라 얼마나 바쁜지 모릅니다. 나도 모르는 사이에 우리가, 우리 스스로가 바리새인의 마음을 품고 있는 거죠. 정죄함이 없어야 하는 안식의, 안식의 날에 남을 정죄하기 바쁜 모습이 혹 우리들 안에 있다면 우린 다시금 안식의 의미를 생각해 보아야 하겠습니다.
어, 이제 적용을 하고 어, 마치겠는데요. 먼저 우리 자신을 위한 적용입니다. 어, 우리는 주일마다 예배당 찾아옵니다. 어, 주일 성수는 어, 정말 잘하는 편이죠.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가 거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길 원하십니다. 참된 안식을 누리기 원하세요. 주께서 우리를 정죄하지 않으셨듯이 우리 또한 그 누구도 정죄하지 않기를 요구하십니다. 그런데 이것은 단순히 교회 안에서만 해당되는 건 아닙니다. 한 권사님이 이제 주일을 잘 지키고 집에 돌아갔는데 어, 티비 앞에서 깔깔대고 있는 어, 남편이 보이는 거죠. 예. 또 옆방에 갔더니 교회에 간다고 했으면서 여전히 침대 안에 누워있는 또 자녀가 보이는 거죠. 얼마나 속상합니까? 어, 그래서 그 속상함을 잔소리로 엄청 또 쏟아붓죠. 과연 그 권사님 복된 안식 누린 것일까요? 뭐 그래도 예배는 잘 드리고 왔으니까 안식일은 잘 지킨 것일까요? 주님의 안식에 참여하는 것은 교회 안에서만 해당되는 건 아닌 것 같습니다. 내가 머무는 그곳이 성전이죠. 내가 주님 안에, 주님이 내 안에 계시다면 내가 머무는 어떤 곳이든 다 주님이 계시는 성전입니다. 그렇다면 그곳에서도 안식을 누려야 합니다. 정죄함을 멈추고 주께서 주시는 죄사함의 은혜를 나눠야 합니다. 매일을 그렇게 하지 못한다면 주일만큼은, 안식일만큼은 그 누구도 정죄하지 않는 거죠. 어, 주일에 집에 돌아갔더니 어, 뭐 남편이나 아내나 어, 자녀들이나 누구든 나를 속상하게 한다 해도 어, 주일, 주일이라면 그날만큼은 정죄하지 않고 이해하며 위로하며 격려하며 어, 사랑해 주는 겁니다. 그러면서 나를 정죄하지 않으시는 주님의 사랑을 보여주는 거예요. 그들에게 내가 정말로 안식을, 안식일을 기쁨으로 누리고 있음을 보여주는 겁니다. 아, 우리 엄마는 정말 안식일을 기쁨으로 누리시는 분이시구나. 아, 내 남편은 주일만 되면 천사가 되는구나. 이런 모습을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그들도 안식의 기쁨에 참여하도록 초대하는 거죠.
예배가 끝났다고 안식이, 안식일이 끝난 건 아닙니다. 안식일에 내가 머무는 그 어떤 곳에서든지 주님이 주시는 안식의 기쁨을 나타내시기 바랍니다. 그럴 때 나도 주님의 안식을 누릴 수 있고 또 내 이웃과 가족들도 그 안식의 기쁨에 참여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이 예배 끝나고 집으로 가셔서 바로 적용하시면 참 좋겠습니다. 가자마자 안아드리고 안아주고 또 사랑해주고 그러면 참 좋겠습니다. 두 번째는 교회에 대한 적용인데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교회 안에서 우리도 모르게 정죄의 화살을 날릴 때가 많다는 걸 생각해 보았는데요. 어떻게 하면 정죄함이 없는 교회 공동체가 될 수 있을까요? 얼마 전 구역장의 밤을 하면서 많은 구역장님들이 예, 교회에 오셨는데요. 어, 자기에게 맡겨진 구역 식구들은 얼마나 또 귀하게 여기고 또 챙겨주시겠어요? 음, 거기에 무슨 정죄함이 있겠습니까? 어, 나의 구역 식구들이잖아요. 그러면 이제 아, 우리 구역장님은 참 날 조건 없이 다 받아주시는구나. 아, 아무런 정죄함 없이 어, 그, 어, 그저 품어주시는구나. 어, 그런 것을 경험할 때 그 작은 소그룹 공동체가 어, 먼저 참된 안식 공동체로 어, 자라가는 거죠. 어, 그리고 어, 그런 공동체들이 이제 은평교회 전체의 공동체로 모인다면 모두가 어, 주님 안, 주님 안에서의 안식을 경험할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작은 곳에서부터 시작하는 거죠. 또 구역장님들뿐만 아니라 또 믿음의 선배로 계신 또 우리 중직자분들, 또 안수집사님, 장로님들, 어, 믿음이 연약한 성도분들을 아무런 정죄함 없이 있는 모습 그대로 품어주시고 이해해 주시고 또 위로해 주신다면 거기서 또한 주님 안에서의 안식을 경험할 수 있는 것이죠. 또 그렇게 교회 전체가 그 믿음의 본을 따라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혹시나 목사님, 어, 전, 전 교회만 오면 어, 누군가를 정죄하기 바쁩니다. 왜 자꾸만 누군가의 잘못이 보이고 정말 판단하고 비판하는 마음이 생기는지 모르겠습니다. 어, 이런 마음을 어, 품고 계시는 어, 어, 분들이 계시다면 어, 그런 분들에게 제 경험을 좀 소개하고 마칠까 합니다.
제가 은평교회 재작년 말에 처음 왔는데요. 아직 부서를 맡기 전이라서 한 달 정도 여러 부서들을 좀 방문하면서 어떻게 예배를 드리는지 경험할 수 있는 기회, 기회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처음으로 방문했던 부서가 사랑부서였습니다. 사랑부. 돌이켜보면 하나님께서 저에게 먼저 사랑부를 경험하게 하신 것은 아닐까 또 싶은데요. 사랑부 예배를 함께 드리는데 저는 그 예배 시간 내내 맨 뒤에 앉아서 계속 울고만 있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왜냐면요, 사랑부에는 정죄함이 없습니다. 장애를 가진 친구들이 이리저리 돌아다니기도 하고 소리를 내고 막 어쩌면 예배가 더 방해되는 것 같은데도 그곳에는 정죄함이 없습니다. 오히려 더 웃음이 가득했고 사랑이 가득했고 기쁨이 가득했습니다. 예배가 끝났는데 제 마음에 아, 참된 안식을 경험한다는 건 바로 이런 것이겠구나 하는 마음이 들어서 얼마나 눈물이 났는지 모릅니다. 정죄함 때문에 고민이신 분들은 사랑부를 찾아가서 예배를 한번 드려보세요. 예. 주님 안에서 참된 안식을 누리는 것이 무엇인지 배울 수 있을 것입니다. 은평교회 곳곳에 안식을 누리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먼저 내가 안식을 누리고 내가 속한 작은 공동체가 안식을 누리고 그 공동체들이 모여 은평교회 전체를 주님의 안식 공동체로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각자의 자리에서 아무도 정죄하지 않으며 주님의 안식에 참여할 때 은평교회 전체가 참된 안식을 누리는 축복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한 축복이 저와 우리 은평교회 가운데 가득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으로 우리를 정죄하지 않으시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한날도 주님 안에서 참된 안식을 누렸는지 돌아봅니다.
주님, 주께서 우리를 정죄하지 않으셨듯이 우리도 이 복된 안식일 날 주님 안에서 그 누구도 정죄하지 않고 기쁨으로 주께서 주신 구원을 누리며 그 기쁨의 안식을 누릴 수 있는 우리 모든 은평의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그렇게 인도하실 하나님을 찬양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